여러분, 계산동에 이런 신축이? 도보 삼 분, 경인교대역 바로 앞. 실입주금 영 원으로 내 집 마련 가능한 기회. 총 오 층 단 팔 세대만 지은 소형 고급 빌라. 평수는 삼십 평형. 전용 면적은 십육 평으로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베란다, 세탁실까지 완비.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. 햇살 잘 드는 남향 구조, 창이 커서 채광이 미쳤습니다. 주방도 깔끔한 아이보리 톤. 인덕션 상부장, 넓은 조리 공간. 깔끔하고 실용적인 구조죠. 거실 욕실은 넓고 환기창까지 있고요. 부부 욕실도 전혀 좁지 않아요. 방 세 개 구조라. 안방, 자녀방, 드레스룸까지 자유롭게 활용 가능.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어요. 세탁실은 별도 공간으로 분리. 보일러와 세탁기 공간이 따로. 깔끔하게 정리되고 물기 걱정도 no. 현관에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설치. 이마트, 홈플러스, 병원, 시장까지 차량 오 분. 이억대 파격 할인 분양. 회사채 이용하면 실입주금 영 원도 가능. 지금 바로 갤러리 부동산으로 문의주세요.